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십육 장에서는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삭이 하나님의 지시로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 땅에 거주함으로 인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장면이 묘사가 됩니다. 일 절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아브라함 시대에 흉년이 들었을 때는 비씨 이천구십 년경이고 이삭 때 흉년이 들었을 때는 비씨 천구백구십 년경으로 백 년의 차이가 나는데 야곱의 생애에서도 흉년이 들은 것을 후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아비멜렉은 아버지는 왕이란 뜻으로 애굽 왕이 바로로 통용되듯 블레셋에 있는 그랄 왕의 공식적인 칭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이 애굽으로 갈 것을 예언하셨는데 이는 후에 요셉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이 땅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으로 주어진 가나안 땅 전체를 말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것은 이삭을 바침으로 인해 복을 주시겠다는 맹세를 말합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여기에서 자손은 단수이기에 그리스도를 말한다고 봐야 합니다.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다면 그에 해당하는 열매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이삭과 리브가는 오촌지간이긴 한데 하는 행동이 아버지 아브라함을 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가나안 땅에 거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이삭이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직접 부른 게 아니고 신하를 통해서 부른 것 같습니다. 그가 분명히 내 아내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가인과 노아에 이어 세 번째로 나타나는 족장의 농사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이삭이 거부가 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타인의 번영이나 성공에 대해 이처럼 배가 아파하는 것은 타락한 인간성의 일면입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물이 귀한 팔레스타인에서 우물을 막는 것은 전쟁 도발 행위이자 간접적인 추방 명령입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고대인들은 맹세한 바를 죽기까지 준수하였기에 아브라함과 맺은 조약을 맺을 당시의 왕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비씨 이천육십 년경에 조약을 맺었고 이삭이 사는 현재가 비씨 천구백구십 년경이므로 칠십여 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 우물은 아브라함이 파서 아비멜렉과 언약을 세운 후 브엘세바라고 부른 우물을 말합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브엘세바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이삭이 우물을 양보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브엘세바가 그랄보다는 낮은데도 팔레스타인 쪽으로 가면 올라간다고 표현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브엘세바로 갔던 것은 블레셋과의 다툼 때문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은 언약이 지금도 유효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이삭이 하나님께 단을 쌓은 최초의 기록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섭리와 성품을 찬양하는 공식적인 경배를 의미합니다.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삭이 그의 생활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뚜렷이 확인시켜 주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삭의 경제력과 군사력이 막강했던 것 같습니다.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아비멜렉은 이삭을 범하기도 했고 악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평안히 가게 한 것이 아니라 이삭을 쫓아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이삭이 아비멜렉을 쫓아낼 군사력을 지니고 있었던 것 같으나 이삭의 관용과 화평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비멜렉을 용납하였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하나님께서 이삭의 착한 성품으로 인하여 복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사십 세에 사십 세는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할 때와 같은 나이입니다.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아브라함 이래로 간직해온 언약 가계로서의 순수한 영적 순결성을 저버리고 우상에 오염된 가나안 땅 헷 족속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경건하지 못한 이방 생활 방식 때문과 우상숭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삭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겸손과 오래 참음과 온유로 모든 일을 용납하는 성품을 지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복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성도들이기에 이삭이 지닌 성품으로 이웃을 대함으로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사랑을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